네. 네.
전북특별자치도당 도당위원장에 출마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함께해 주신 우리 성공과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승리,
한 일 분 남았으니까 자리 정리하세요.
<laughs> 확실하게 그리고 가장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적임자, 준비된 도당위원장은 바로 저 윤준병이라고 확신합니다. 저는 서울특별시 행정 제일 부시장까지 역임하며 이러한 행정 전문성과 재선 국회의원의 강도 만들겠습니다. 이재명 국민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이제 저 윤준병 일관된 정책 목표를 갖고 도민들께 성공의 결과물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저 윤준병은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의 성공을 견인하고 이천이십육 년 무지였던 무소속 강세 지역에서도 승.
그렇다면 전북 발전의 저의, 요, 저의 요소가 있다라면 한 세 가지.